9월 16일 수요일 성 고르넬리오 교황과 성 치프리아노 주교 순교자 기념일입니다. 입당송. 성인들의 영혼이 하늘에서 기뻐하네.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고 그분을 사랑하여 피를 흘렸으니 그리스도와 함께 끝없이 기뻐 춤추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성 고르넬리오 교황과 성 치프리아노 주교 순교자 기념일입니다. 이분들은 교회를 수호하기 위해서 이단으로부터 힘쓰시다가 순교하셨습니다. 죽임을 당했죠. 생미사로 이돈모, 김광용 성가정을 위해서 봉헌합니다. 윤경민 안젤로를 위해서 봉헌합니다. 또 강범성 미카엘, 문재련 세레나, 김재신 에디타를 위해서 봉헌합니다. 연미사로 윤성순 마리아, 전규석 보니파시오, 최익현 프란치스코, 임영순 요셉, 최후자 마리아, 조규용 바오로, 그리고 엘리사를 위해서 봉헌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헌신적인 목자 복된 고르넬리오와 치프리아노를 불굴의 순교자가 되게 하셨으니 그들의 정부로 한결같은 믿음을 길러주시어 저희가 교회의 일치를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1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더 큰 은사를 열심히 구하십시오. 내가 이제 여러분에게 더욱 뛰어난 길을 보여주겠습니다. 내가 인간의 여러 언어와 천사의 언어로 말한다 하여도 나에게 사랑이 없으면 나는 요란한 징이나 소란한 꽹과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모든 신비와 모든 지식을 깨닫고 산을 옮길 수 있는 큰 믿음이 있다 하여도 나에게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모든 재산을 나누어 주고 내 몸까지 자랑스레 넘겨준다 하여도 나에게 사랑이 없으면 나에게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사랑은 참고 기다립니다. 사랑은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뽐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고 자기 이익을 추구하지 않으며 성을 내지 않고 앙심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에 기뻐하지 않고 진실을 두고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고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디어냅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쓰러지지 않습니다. 예언도 없어지고 신령한 언어도 그치고 지식도 없어집니다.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합니다. 그러나 온전한 것이 오면 부분적인 것은 없어집니다. 내가 아이였을 때에는 아이처럼 말하고 아이처럼 생각하고 아이처럼 헤아렸습니다. 그러나 어른이 되어서는 아이적의 것들을 그만두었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에 비친 모습처럼 어렴풋이 보이지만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볼 것입니다. 내가 지금은 부분적으로 알지만 그때는 하느님께서 나를 온전히 아시듯 나도 온전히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믿음과 희망과 사랑, 이 세 가지는 계속됩니다. 그 가운데에서 으뜸은 사랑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행복하여라 주님이 당신 소유로 뽑으신 백성.
행복하여라 주님이 당신 소유로 뽑으신 백성.
비파타며 주님을 찬송하고 열 줄 수금으로 찬미 노래 불러라. 주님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 고운 가락을 내며 환성 올려라.
행복하여라 주님이 당신 소유로 뽑으신 백성.
주님의 말씀은 바르고 그 하신 일 모두 진실하다. 주님은 정의와 공정을 좋아하시네. 그분의 자애가 온 땅에 가득하네.
행복하여라 주님이 당신 소유로 뽑으신 백성.
행복하여라 주님을 하느님으로 모시는 민족. 그분이 당신 소유로 뽑으신 백성. 주님, 저희가 당신께 바라는 그대로 당신 자애를 저희에게 베푸소서.
행복하여라 주님이 당신 소유로 뽑으신 백성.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 당신 말씀은 영이며 생명이시옵니다. 당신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나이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이 세대 사람들을 무엇에 비교하랴? 그들은 무엇과 같은가? 장터에 앉아 서로 부르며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과 같다. 우리가 피리를 불어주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을 하여도 너희는 울지 않았다. 사실 세례자 요한이 와서 빵을 먹지도 않고 포도주를 마시지도 않자 저자는 마귀가 들렸다 하고 너희는 말한다. 그런데 사람의 아들이 와서 먹고 마시자 보라, 저자는 먹보요 술꾼이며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하고 너희는 말한다. 그러나 지혜가 옳다는 것을 지혜의 모든 자녀가 드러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조선을 세운 이성계, 태조 이성계의 친구가 누구였죠? 친구고 스승이었고 조언자였죠. 무학대사. 무학대사와 이 대화에서 무슨 말이 나옵니까? 예. 부처 눈에는 부처가 보이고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인다. 그렇죠? 둘이서 이제 그러니까 친구끼리 왕하고 무학선사 두 사람이, 예? 친구끼리 서로 이제 농담을 주고 받은 거죠. 태조가 먼저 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성계가 먼저 무학대사를 보고 그 스님은 돼지처럼 생겼어.
아주 못생겼대요, 사실은 무학대사가. 예. 그러니까 무학대사가 그때 그런 말을 한 거예요. 부처 눈에는 부처가 보이고 돼지 눈에는 돼지가 보입니다. 아주 위트가 있고 아주 예리한 <laughs> 이게 통찰력이에요. 이게. 당신이 돼지니까 돼지 눈에 보인다. 내가 돼지면 네가 돼지다. 이 말을 한 거죠. 예. 같은 이치로 사랑으로 사랑을 보는 거예요. 내 안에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보이지를 않아요. 내 안에 미움이 있으면 항상 그런 식으로 다른 사람의 단점만 찾아내요. 그러면 그 사람 행복하겠습니까? 불행해요. 그런 사람 주님에 속한 사람이 아니에요. 오늘 화답송에 보면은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행복하여라. 주님이 당신 소유로 뽑으신 백성. 사랑이 없으면은 주님의 백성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 보면은 이제 장터에서 이 세대 사람들은 장터에서 이렇게 편갈라 가지고 노는 아이들과 같다. 예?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피리를 불어줘도 춤추지 않고 곡을 해도 너희는 울지 않는다. 각자 따로따로 논다는 거죠. 관심이 없어요. 사랑은 뭐죠? 관심이에요. 그래서 사랑의 반대는 무관심이죠. 관심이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 하는 거예요. 자기 것만 챙기려고 그래요. 이기적인 거예요. 하나님도 관심이 없어요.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이 없는 겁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4장 요한일서 4장 16절 하나님 사랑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인생이 불행한 이유는 그 사람 안에 사랑이 없기 때문에. 한마디로 말하면은 불행해도 행복해요. 사랑이 있은 사람들은. 그걸 있으라 없으라 필요 없어요. 억울한 일, 실패 이런 거 있고 없고 내가 이렇게 뭐 컨트롤할 수 없어요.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어요. 사랑이 있는 사람은 그것이 연연하지도 않아요. 그 자체가 사랑이죠. 사랑은 사람을 자유롭게 합니다. 사랑은 하느님입니다. 일역서 보면 사랑의 찬가인데 고린토 1서 13장 쭉쭉 나오죠. 사랑은 참고 기다리고 사랑은 친절하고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앙심을 품지 않고 모든 것을 덮어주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뎌낸다. 사랑 대신에 하나님은 참고 견딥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아무리 잘못해도 하나님은 참고 견뎌주고 용서해 주시고 끝까지 기다려주시는 거죠. 그렇게 사는 것이 사랑이에요. 우리에게 사랑이 있으면은 어떤 일이 있어도 자유롭고 행복합니다. 인생이 불행한 이유는 자기 안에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사랑이 있으라 그러면 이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쓰레기 하나 줍는 것.
다른 사람이 어떤 말을 할 때 귀담아 들어주는 것. 이런저런 의견이 있을 때 그걸 내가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두는 것. 이거 다 사랑에 들어가는 거예요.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거룩한 순교자들의 수난을 기념하여 바치는 이 예물을 받으시고 일찍이 복된 고르넬리오와 치프리아노에게 박해를 이겨내는 용기를 주셨듯이 저희에게도 온갖 시련을 이겨내는 힘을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성인들의 찬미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성인들이 겪은 고통스러운 수난을 통하여 주님의 권능으로 놀라우신 사랑을 드러내셨나이다. 주님께서는 순교자들에게 불같은 믿음을 심어주시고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굳센 힘을 주시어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죽음의 고통을 이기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하늘과 땅이 모두 주님을 흠숭하며 새로운 노래를 부르오니 저희도 모든 천사들의 군대와 함께 큰 소리로 끝없이 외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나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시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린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호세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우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주님이 말씀하신다. 너희는 내가 시련을 겪는 동안 나와 함께 있었으니 나는 너희에게 나라를 준다. 너희는 내 나라에서 내 식탁에 앉아 먹고 마시리라.
그리스도의 몸.
기도합시다. 주님, 천상 양식을 받아 마시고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복된 순교자 고르넬리오와 치프리아노를 본받아 성령의 힘으로 굳세어져 복음의 진리를 증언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말씀을 실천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